안녕하세요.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송치웅 태첨단기술전략연구센터장입니다. 네, 인도-태평양 전략은 그 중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한 미국의 핵심적인 대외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전략 기조 하에서 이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국제 질서 내지는 다자 협력체를 이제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민주주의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을 중심으로 마음이 맞는 국가들, 즉 like-minded countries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런 국가들과 이른바 선택적 다자주의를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선택적 다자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 보편적 다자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국제적인 이슈가 있을 때 그 어떤 나라도 배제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선택적 다자주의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마음이 맞는 국가들 또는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끼리만 어떻게 보면 이슈라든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유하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동맹 개념 또는 협력체 개념, 이렇게 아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시아 태평양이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아무래도 이제 그 대륙과 해양 두 가지 개념이 이제 함께 있다, 아마 함께 존재한다, 아마 이런 느낌을 가지실 텐데요. 또 아시아라는 단어가 앞에 들어오다 보니 아무래도 아시아에서 가장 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을 자연스럽게 아마 떠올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도 태평양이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아마 그 중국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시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아마도 인도를 이렇게 지도에서 바라보셨을 때 인도의 오른쪽에는 태평양, 왼쪽에는 인도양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중심으로 한 어떤 대륙 중심의 어떤 전략보다는 인도를 중심으로 한 해양 중심의 전략을 이제 미국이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아마도 2019년도 미국 국방부에서 발표했던 인도 태평양 전략 보고서가 아마 그런 배경에서 제시가 됐고 인도 태평양 전략이 채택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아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지정학이라고 하는 개념은 유럽 쪽에서 먼저 나온 개념입니다. 그 맥킨더라고 하는 그 학자가 심장지대 이론이라는 걸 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심장지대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동유럽을 통제를 해야 되고, 그래서 동유럽을 통제하고 심장지대를 통제하는 세력이 유라시아와 세계를 지배한다, 이런 이론이었고요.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20세기 초반에 이제 청나라와 러시아가 심장지대에 자리를 잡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세계를 이끌어가는 국가가 되지 못하고 이제 붕괴를 했었거든요. 이러한 현상들을 보면서 이제 그 스파이크먼이라고 하는 학자가 주변부 이론을 얘기합니다. 즉 Rimland Theory라는 건데요. 이 심장지대를 둘러싸고 있는 이 주변부를 장악하는 세력이 유라시아 대륙을 지배하고 결국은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그런데 이 주변부를 잘 보시게 되면 이게 해양하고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즉, 그래서 미국이 생각하는 지정학, 즉 해양 세력이 세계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그 미국의 어떤 관점이 잘 반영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 해양 중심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주목을 했고요. 2019년도에 국방부의 그 인도-태평양 전략 보고서를 제시를 하면서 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이 굉장히 구체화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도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도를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인도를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태평양, 왼쪽에 이제 인도양이 접해 있고요. 동아프리카부터 아시아에 이르기까지 인도가 어떻게 보면 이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정학적 위치에 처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우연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 기술 진보의 관점에서도 인도의 중요성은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콘드라티예프 파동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이게 경기 변동 이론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경제가 성장해서 성숙하고 쇠퇴하는 기간이 한 50년 정도 된다, 이렇게 콘드라티예프라는 학자가 주장을 했고요. 경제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쇠퇴하는 것이 아마도 이 기술 진보의 주기하고도 굉장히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이제 그 실증적인 사례들에서 검증이 되고 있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는데 1990년 이후부터는 이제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정보통신 기술의 시대로 접어들었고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정보통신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매 10년마다 새롭게 혁신이 되고 있어요. 90년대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퍼스널 컴퓨터, 그러니까 컴퓨터 중심의 어떤 하드웨어 혁신이 있었다면 아마 2000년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혁신이 일어납니다. 아마 냅스터나 소리바다 같은 음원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죠. 즉 그 파일로 모든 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 소프트웨어 혁명이 2000년에 일어났고요. 2010년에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마트폰 혁명이 2010년을 전후로 해서 확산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에는 인공지능 시대로 들어오지 않았나, 자율주행이라든지. 근데 2030년쯤 되면은 이제 양자 기술에 의한 컴퓨터, 양자 컴퓨팅 기술이 또다시 새로운 혁신을 일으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1990년 이후에 인도가 갖고 있는 그 뛰어난 IT 역량을 갖고 세계의 어떤 무대 전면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300만 명 이상의 그 IT 인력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소프트웨어라든지 그다음에 IT 서비스 산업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좀 주목해야 할 것이 미국의 이제 빅테크 기업들, 이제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그리고 뭐 어도비 이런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그 미국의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CEO가 전부 인도계 출신들입니다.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CEO가 이렇게 인도계 출신들이 배출되기 위해서는 그 내부에는 훨씬 더 많은 인도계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라든지 엔지니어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 이 부분을 굉장히 주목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정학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기술 진보적인 측면에서도 인도는 아마 21세기에 굉장히 중요한 국가로 이미 자리매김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인도가 갖고 있는 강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서의 강점을 갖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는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는 조금 경쟁력이 부족하지만 이제 하드웨어라든지 제조, manufacturing 쪽에 상당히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도와 한국은 현재로서는 굉장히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한 30년 정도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전략을 세워야만 앞으로 우리가 인도의 진정한 우방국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인도하고 한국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큰 교류라든지 좀 밀접한 어떤 그 상호작용이 잘 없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도를 방문해서 인도의 지도층들을 좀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면 한국이라는 국가의 그 경제 발전이나 과학기술 성장에 대해서는 큰 감명을 받았지만 이분들이 한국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어떤 감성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한국을 접근하는 부분은 좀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우연찮게 제가 그 인도의 젊은이들하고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인도의 젊은이들이 한국의 드라마라든지 한국의 음식, K-팝에 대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그 인도의 젊은이들을 우리가 공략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됩니다. 한 가지 좋은 방법은 한 100명 정도 매년 인도의 그 우수한 인재들을 한국에 이렇게 초청을 해서 뭐 postdoc, 그러니까 박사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석사 과정이라든지 이렇게 기회를 주고 우리나라의 젊은 인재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제공해주는 어떤 플랫폼 또는 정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dialogue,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보다는 채팅, 즉 담화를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조금 더 발전하면 이제 whispering, 귓속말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가 간의 동맹이나 그 우방의 어떤 개념도 사실은 이제 whispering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만 진정한 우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도의 그 젊은이들을 좀 많이 한국에 데려와서 한국과의 어떤 그 감성, 감정, 문화를 공유하고, 그리고 특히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인도의 여성분들을 좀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있겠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laughs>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어머니가 한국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갖게 되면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한국에 대해서 접할 기회가 많아지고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감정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해야 될 것이고, 또 반대로 우리나라의 젊은 인재들을 이제 인도에서 한 2년 정도 뭐 공부를 하든지 연수를 하든지, 그래서 인도의 문화 그리고 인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정책 또는 플랫폼이 상당히 필요할 거고, 기술 동맹의 관점에서 본다면 인도뿐만 아니라 호주, 일본, 그리고 이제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는 빠져 있지만 캐나다, 이 세 나라가 뭐 좀 추가적으로 저희가 앞으로 좀 더 관계를 강화해야 될 그런 대상 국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